영성일기 새벽묵상 산마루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느덧 단풍이 산골짜기를 물들이고 낙엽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11월에는 전도서의 말씀으로 이 새벽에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 주님, 이 새날 인생의 한 번뿐인 이 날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세 번 외쳐보십시오. 오늘 하루 주께서 주시는 기쁨과 감사와 소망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오늘도 주님께서 쉼없이 흐르고 또 흐르는 나날 속에서 사랑과 용기와 지혜를 순간순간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 잊을 것은 잊어버리고 맞이할 것은 맞이하며 이룰 것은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땅의 거짓과 탐욕과 쾌락이 사라지고 정직과 절제와 사랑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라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이 즐거운 일이로다. 사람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그러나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그날들을 생각할지로다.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자비로우신 주님, 저희들에게 볼 것을 보게 하시고 느낄 것을 느끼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아름다운 세계를 아름다움으로 보며 한순간순간을 즐거운 가운데 살게 도와주옵소서. 또한 주를 벗어난 세상에서는 결국 다가올 일은 헛된 것임을 깨닫고 오직 주 안에서 참되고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전도서 2장 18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2장 18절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의 지혜와 명철과 훈계의 말씀인 전도서를 기도문으로 만들어 함께 기도를 올립니다. 이 기도가 이루어진 줄로 믿고 기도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가 그리고 이 시대를 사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존귀하고 의롭고 영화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넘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주님, 해 아래에서 수고하여 얻은 모든 것을 남겨주게 될 때에도 아깝지 아니하고 헛되다고 하지 아니할 이가 있게 하시고 지혜를 다하여 이룩하여 놓은 것들을 넘겨주어도 헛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 주님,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한 것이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사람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수고하고 마음을 다한 이들에게 돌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주님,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의 탄식으로 끝나지 아니하게 하시옵고 주님 안에서 마음이 안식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해하고 용서하십시오. 하루 여정에서 생겨난 상처를 씻고 갈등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십시오. 이를 위하여 이해하고 용서하십시오. 주께서는 용서받기 위해서도 용서하라 하셨습니다. 이해하고 용서하면 삶의 여정이 늘 가벼운 발걸음이 됩니다. 천국에 이르는 먼 길을 가려면 가벼워야 합니다.